선풍기만큼 간단한 초간편 작동 컨트롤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CD 화면에 보시면 노란색 버튼 두 개가 있는데요. 바로 좌측의 전원 버튼을 켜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클린스토어의 초음파 세척은 시작됩니다. 들릴 듯 말 듯 이 미세한 초음파 소리가 들려오는 이 순간부터 최첨단 초음파 세척은 시작됩니다. 초음파의 강도에 따라 약, 중, 강으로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고 조금 더 정밀한 세척이 필요한 경우 필요에 따라 버블 버튼과 히팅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편리한 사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전원을 켜고 모드 버튼을 눌러 야채, 소닉, 터보 이렇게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야채 모드에서는 야채 및 식재료 세척 시 20도 이하의 냉수로 1분에서 10분간 세척하시면 됩니다. 잠깐! 여기서 너무 오래 세척을 하면 상추에 구멍이 나는 경우가 있으니 너무 오래 세척하시면 안 됩니다. 중. 선풍기의 중에 해당하는 소닉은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모드인데요. 초음파 세척기 전체 에너지의 60%의 힘으로 설정되어 있지만 위, 아래 버튼으로 초음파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보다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담가놓고 커피 한잔 해도 되겠는데요? 강, 다음으로 터보 모드인데요. 단시간 내 식기를 세척하거나 고기 불판, 계란찜 용기 등 접착된 이물질을 빠른 시간 내에 세척할 때 사용됩니다. 버블 버블. 클린스토어의 버블 기능은 야채와 같은 식재료나 식기를 뒤집어주고 물보다 무거운 친환경 초음파 전용 활성제를 골고루 섞어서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려 들어갈 만큼 비주얼은 매력적이지만 초음파의 미세한 움직임을 방해할 수 있으니 필요시 10초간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초음파 활성제를 섞어줄 때 10초, 야채나 식기를 섞어줄 때도 10초입니다. 초음파 세척에서는 강력한 초음파의 화학작용, 40도의 온수, 친환경 활성제, 이렇게 3박자가 중요한데요. 그중 가장 필수적인 요소는 바로 최적의 수온, 따뜻한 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시험 결과와 같이 20도의 수온보다 40도의 수온에서 약 10배 빠른 세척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늦가을부터 겨울이 지나 이른 봄까지는 상대적으로 주방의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세척기에 따뜻한 물을 채워 넣더라도 금방 차가워집니다. 그렇다면 초음파 세척기도 무용지물이 되고 마는데요. 기존에는 값비싼 별도의 히팅 제품을 추가로 구매하거나 뜨거운 물을 계속 넣어주는 불편함이 있었지만 클린스토어의 매직 버블히팅 초음파 세척기로 이 부분을 100% 해결했습니다. 세척기에 온수를 받고 히팅 기능을 가볍게 3초간 눌러주면 끝! 하루 종일 최적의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이렇게 사용해도 1.5kW의 전기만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요금도 부담이 없겠죠? 단, 히팅 기능의 주된 목적은 수온을 유지하는 것으로 10도씨의 차가운 물을 40도씨 이상 따뜻하게 만들 때는 40분에서 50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과다한 전기 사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온을 유지하는 용도로 제작된 점 참고해 주시고 구매 전 클린 매니저와의 자세한 상담과 사용 설명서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계로 가는 클린스토어. 국내는 물론 전 세계로 진출하고 있는 클린스토어. 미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요. 클린스토어는 한국어, 영어, 중국어, 러시아어, 일본어, 스페인어 버전의 사용 설명서를 통해서 전 세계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 주방에도 중국, 필리핀, 베트남 등의 외국인 근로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다국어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ltrasonic Dishwasher 클린스토어. Thank you, ありがとう, 파이팅!